안녕하세요. 오늘은 속리산 국립공원에 왔습니다. 지금 속리산 법주사 입구를 지나 세심정 휴게소 앞입니다. 상고암 암자 옆에 천년송이 있습니다. 천년송 설송을 찾아서 오늘 세심정에 왔습니다. 바로 이 위에가 세심정 휴게소 앞입니다. 세심정, 천년의 쉼터 세심정. 세심정, 세속을 떠나 산에서 마음을 씻는 정결한 뜻으로 세속을 떠나 마음을 씻는다는 의미는 지금의 현실 문제, 즉 사업 문제, 직장, 가정 문제 등 복잡하고 힘든 문제들을 저 산밖에 내려놓고 이곳에서 지금 내 앞에 있는 사람들과 내 앞에 보이고 느껴지는 것들을 즐기라는 뜻이다. 세심정, 아우 좋죠. 아주 아름다운 글입니다. 세심정 계곡의 물소리가 마음을 씻어내는 맑은 물소리입니다. 세심정 바로 조금 올라오면 탐방로 안내가 있습니다. 여기서 상고암까지는 1.8km 직진을 해야 됩니다. 상고암 천년송 설송을 찾아서 지금 산행 중에 있습니다. 얼마 전에 제가 상고암 신달레 필름으로 상고암 천년송을 잠깐 소개해 드렸습니다. 눈이 오면 또 느낌이 다를 것 같아서 지금 이제 그제 눈이 오고 눈이 좀 왔고 어젯밤에 살짝 내린 것 같은데 눈꽃이 피면 더 좋을 텐데 올라가 봐야 알겠죠?
여기도 상고암 가는 길이 초설입니다. 아무도 밟지 않은 초설을 밟으며 걸어가고 있습니다. 비로산장. 여기가 비로산장입니다. 비로산장. 세심정에서 상고암 딱 1km, 상고암까지 800m. 짐승 발자국입니다. 어우, 상고암 400m 남았습니다. 날이 새고 있습니다. 설송이 느낌이 멋있을 것 같습니다. 1시 여기까지 왔는데 얼마 걸리나 보자. 6시 50분. 세심정에서 쉬지 않고 쉬엄쉬엄 왔는데 1시간 20분 소요됐네요. 속리산, 법주사, 상고암, 천년송, 설송을 찾아서 아무도 가지 않은 길을 홀로 산행을 하고 있습니다. 눈이 생각보다 많이 왔어요. 여기 발목까지 눈이 들어가는데 한 5cm 될 것 같습니다. 나무가 쓰러져서 길을 막고 있습니다. 해야 되나? 나무가 쓰러졌어요. 아우, 상고대가 피었습니다. 나무. 이 계단에 올라가야 거진 다 온 것 같습니다. 마지막 이정표.
아우, 상고암 다 왔습니다. 직진 천년송, 우측 상고암. 천송을 갔다가 상고암을 둘러서 하산하겠습니다. 아, 여기는 상고대도 있고 눈꽃도 피고 아주 분위기가 괜찮습니다. 아, 상고암 천년송 설송을 찾아서 다 왔습니다. 아주 이쁘게 설송을 연출하였습니다. 죽입니다. 아, 좀 쉬었다가 속리산 법주사 상고암 천년송 설송입니다. 아름다운 천년송 설송입니다. 소나무 잘 생겼죠? 바위 위에 아주 소나무가 아름답게 자라고 있습니다. 제가 얼마 전에 재작년에 진달래 필 무렵에 잠깐 소개해드린 천년송입니다. 눈이 오면 아주 느낌 다를 것 같아 찾아왔는데 타이밍을 잘 맞췄습니다. 아름다운 천년송 설송입니다. 바위 위에서 바라본 속리산 법주사 상고암 천년송 설송입니다. 아름다운 설송 풍광입니다. 아, 소나무가 바위 위에서 아주 리얼하게 자라고 있습니다. 속리산 국립공원 법주사 상고암 바로 옆에 있는 아름다운 천년송 설송입니다. 아주 눈이 적당히 와갖고 아주 설송을 이쁘게 연출하고 있습니다. 아름다운 천년송 설송입니다.
천년송. 아름다운 천년송, 설송 출사를 마무리하고 상고암으로 이동하겠습니다. 어우, 상고대 보세요. 아, 상고대가 이쁘게 피었습니다. 어우, 소나무에서 상고대가 아주 아름답게 피었습니다. 엄청납니다. 상고대가 아름다운 속리산 상고암 주변입니다. 아주 아주 여기는 소나무의 상고대가 아주 이쁘게 피었습니다. 올라가 쳐가지고 아주 상고대가 완전 그대로입니다. 어우, 추워서 하산해야 되겠어요. 아, 상고암 극락전을 보수를 했습니다. 상고암 마애불상군 눈이 와갖고 아주 이쁜 행상을 만들어주고 있네요. 상고암 극락전입니다. 스님이 벌통을 이쁘게 만들어놨네요. 토종꿀입니다. 토종꿀.
스님도 규칙도 없고 하산을 해야 될 것 같네요. 오늘은 속리산 국립공원 법주사 상고암 천년송 설송을 찾아서 아주 아름다운 설송을 촬영하고 주변 상고대와 함께 상고암 암자를 소개해 드렸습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즐거운 하루 보내세요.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비로산장에 다 왔습니다. 비로산장에도 겨울이라 주인이 없나 봐요. 주인이 내려가셨는지 대문도 잠가놨습니다. 아, 거진 다 내려왔네요. 여기 우측으로 가면 천왕봉 가는 길입니다. 고드름이 이쁘게 달렸네요. 세심정 다 왔습니다. 조사를 마무리합니다.